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마스터 소믈리에 성정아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화이트 토착 품종인 베르멘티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멘티노라는 품종은 더운 기후와 건조한 날씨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탈리아 해안가에서 주로 자라고 있는 화이트 토착 품종이고요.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에서 넘어와서 이탈리아 지중해에 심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품종과 유사한 품종으로는 리구리아의 피가토라고 하는 품종과 그리고 피에몬테의 파보리타라고 하는 품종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해요. 그래서 피가토라고 하는 품종과 비교했을 때 겉모습도 굉장히 닮아서 생산자들도 가끔은 헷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맛을 보면은 피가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날카로우면서 뒷맛이 더 긴 스타일이고, 베르멘티노 같은 경우에 좀 더 과일 맛이 나면서 아로마가 풍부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베르멘티노는 주로 이탈리아 리구리아, 토스카나, 그리고 사르데냐 이 세 곳에서 주로 생산하는 포도 품종이고요. 사르데냐에서 생산하는 베르멘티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엘레강스하면서 긴 여운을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고, 또 유일하게 이 사르데냐 지역에서 생산하는 베르멘티노는 디오씨지 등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베르멘티노 디 갈루라라고 이 와인은 디오씨지 등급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베르멘티노입니다. 그리고 토스카나를 보시면은 토스카나에서도 바닷가와 가까운 쪽에서 이 베르멘티노 품종으로 화이트 와인을 많이 생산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와인이 훨씬 더 조화로워졌어요. 근데 예전에는 조금 petrolly한 느낌도 많이 세고 강한 느낌이 있어서 호불호가 있는 스타일의 베르멘티노를 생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리구리아 지역이에요. 저희 샵이나 제가 예전에 레스토랑이나 호텔에서 근무했을 때도 베르멘티노 품종을 추천해 드릴 때 리구리아 지역을 많이 추천해 드렸어요. 왜냐하면 리구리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로마가 훨씬 더 풍부하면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딱 마셨을 때 굉장히 호감이 가는 스타일의 베르멘티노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리구리아 남쪽 토스카나와 인접해 있는 라스페지아 지역의 언덕에서 자라는 베르멘티노를 가지고 생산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베르멘티노는 콜리 디 루니 디오씨 베르멘티노로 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구십 퍼센트의 베르멘티노를 사용을 해서 생산을 할 수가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풍부한 아로마와 가실미, 그리고 싱그러운 산미가 굉장히 조화로워서 식전주로 드시기도 좋고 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베르멘티노를 마셨을 때 느낌이 굉장히 기분이 좋고 상쾌하면서도 fresh한 느낌도 있고 마시고 나면은 또 생각이 날 정도로 호감이 가는 스타일의 베르멘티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같이 tasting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지난번 시음회에서 이 루나의 콜리 디 루니 베르멘티노 에티케타 네라를 tasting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고객님들께서 드셨을 때 느낌이 굉장히 산미도 예쁘게 잘 살아있고 바닷가에 앉아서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바닷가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고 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주셨던 화이트 와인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등급이 이제 에티케타 그리지아라고 해서 그레이 라벨이에요. 그래서 루나의 에티케타 그리지아 콜리 디 루니 DOC 베르멘티노 이천이십일 년 빈티지입니다. 그래서 이 와인은 아페리티브로 마시기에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두 와인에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와인만 단독으로 해서 드셔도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에요. 식전주로도 너무 좋고 리구리아를 대표할 수 있는 포카치아라든지 아니면 깔라마리 튀김이랑 같이 간단한 스낵이랑 같이 즐기기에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고 와인만 단독으로 드셔도 너무 좋아요. 향긋하고. 이 블랙 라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이닝에 어울리는 스타일이고 고급 해산물 플래터라든지 우리가 좋아하는 새우 종류들 있잖아요. 독도새우라든지 그렇게 생새우로 해서 먹었을 때 조-, 신선하고 좋은 것들과 같이 매칭을 해서 드시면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베르멘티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그레이 라벨 에티케타 그리지아라고 하는 이 베르멘티노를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할게요. 컬러 자체는 굉장히 반짝반짝하면서 진한 노란 컬러를 띠고 있어요. 향 자체도 굉장히 신선해요. 흰 과실 안에서도 약간 시트러스한 과실도 같이 올라오고 아카시아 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올라오는 스타일이고 약간의 꿀향도 느껴져요. 이 와인 자체는 신선하게 해서 드시는 와인이어가지고 이 와인은 뭐 오랫동안 숙성을 해서 출시가 되는 와인은 아니고 스테인레스 숙성을 마친 다음에 출시가 돼서 신선하게 삼 년에서 사 년 안에 드시기에 딱 적합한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입니다. 아로마가 굉장히 풍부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딱 드셔보시면은 사르데냐 거, 토스카나 거, 리구리아 게 현저하게 차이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전히 기분 좋은 향이 굉장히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입 안에서도 그런 산미 같은 게 신선하게 굉장히 잘 느껴지면서 그 안에서 약간의 salty한 느낌도 같이 받쳐주고, 그러면서 여운도 적당히 있어서 식욕을 돋구기에 알맞은 화이트 와인입니다. 이 리구리아 주의 베르멘티노 향을 맡으면은 제가 휴양지에 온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걸 정말 이탈리아 해안가에서 비치에 누워서 햇볕을 쐬면서 시원하게 칠링된 베르멘티노를 마시고 있는 듯한 그런 상상이 되게끔 해주는 굉장히 기분 좋은 아로마를 가지고 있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베르멘티노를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리구리아 주에서 생산하는 콜리 디 루니 베르멘티노 디오씨를 구매해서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아니시면은 굉장히 좋은 뭐 레스토랑이나 해산물 레스토랑 같은 데 가셔서 식사하실 일이 있는데 베르멘티노를 한번 시도해 보고 싶으시다 하면은 사르데냐 지역에 베르멘티노를 구매해서 가지고 가서 드시거나 레스토랑에서 또 사르데냐에 베르멘티노가 있으면은 선택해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베르멘티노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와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와인을 사람처럼.